네, 오 번 풀겠습니다. 오 번은요, 사 번과 똑같은 문제인데요. 사 번은 비교적 간단하게 식으로 나와 있고 오 번은 문장으로 나와 있는 데다가 이제 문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걸 이제 잘 푸셔야 되는 거예요. 어떤 수에서 어떤 수를 이 네모라고 하시면 돼요. 어떤 수에서 초등학교는 네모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백육십삼을 빼야 할 것을 이렇게 빼야 됩니다. 잘못해서 더했습니다. 더했더니 팔백십일이 된 거죠. 그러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쓰세요. 어떤 수를 네모라고 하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왜냐면 이제 네모를 쓸 건데요. 네모는 문제 없었어요. 여러분들이 만든 숫자예요. 어떤 친구는 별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세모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네모라고 하겠습니다. 어떤 수에서 이백육십삼을 빼야 됩니다. 이게 바른 답이고 이게 정답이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잘못해서 뭐 했습니까? 어떤 수에서 이백육십삼을 더했더니 팔백십일이 되었다. 자, 이 말을 보고 여러분들이 식으로 쓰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계속 이런 겁니다. 수학은요, 문장이나 글을 보고 식으로 바꾸고 혹은 식을 보고 문장으로 해석하는 그런 작업을 계속하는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놓고 봤더니 앞에 사 번 문제랑 똑같은 구조의 문제가 됐습니다. 사 번 문제는 여기서 여기를 뺐거든요. 그걸 이제 사 번 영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만약에 이거는 그냥 여기서 여기 뺀다고 아시는 분들은 그냥 빼시면 되는데요. 혹시 헷갈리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작은 숫자를 바꿔놓으세요. 그럼 네모 더하기 이가 오니까 네모는 삼이 되겠죠. 둘을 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모는 팔백십일에서 이백육십삼을 빼면 됩니다. 그래서 팔백십일 빼기 이백육십삼. 자, 그럼 빼면요. 일에서 삼을 못 빼니까요. 빌, 받아내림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한 개가 있는데 한 개를 다 주는 거죠. 열 개가 됩니다. 그래서 십일 빼기 삼을 하면 팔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모양이 하나도 없으니까 얘도 못 빼겠죠. 그래서 받아내림을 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럼 열 개가 가지요. 십 빼기 육을 하면 사가 됩니다. 칠 빼기 이 하면 오가 되니까 어떤 수를 물어봤습니다. 어떤 수는 오백사십팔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요. 간혹 문제에서 바르게 계산한 답은 얼마입니까? 물어볼 때도 있어요. 그러면 오백사십팔에서 이백육십삼을 뺀 바른 답을 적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어떤 건지 정확하게 항상 확인하고 문제 푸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